자, 우리가 스박이나 위빙 같은 걸 할 때 진짜 멋지게 또는 선수처럼 자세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뭐냐면 뒷발 고관절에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가 말하면 잘 들어봐. 우리는 고정관념에 빠져 있어. 어떤? 다리를 십일자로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에 빠져 있어. 그래, 맞아. 공격할 때는 자, 봐봐. 다리의 모양이 십일자가 맞아. 공격할 때는 요렇게 원투로 들어가든, 그치? 원훅을 치든 전부 다 다리 모양은 십일자든지 십일자 안쪽으로 모아지게 될 거야. 그렇지? 하지만 준비 상태에서도 계속 다리가 십일자일 필요는 없다. 무슨 말이야? 지금 막 내가 십일자야? 아니지. 다리 많이 벌리고 있지. 왔다 갔다 왔다 하잖아. 뒷발을 고관절을 보라고. 이 다리가. 그렇지? 여기에서 십일자가 되니까 앞뒤 스텝이 가능한데 옆으로 사이드 스텝이나 위빙 같은 게 조금 부자연스럽단 말이야. 다리를 고관절을 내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잖아? 그러면 돌아가는 각도가 되게 편해져. 이게 쓱 할 때도 내가 십일자가 아니라 사이드로 빠지고 고관절만 움직여주잖아? 그러면 활동이 훨씬 자연스럽다. 많이. 여러 군데에서. 그래서 첫 번째 고정관념이 뭐라고? 우리가 첫 번째 깨야 할 게 다리를 항상 십일자로 할 필요가 없다. 그렇지, 공격할 때 십일자야. 하지만 준비 자세에서는 십일자가 될 필요가 없다. 이게 바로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러시안 스타일은 어때? 거의 십일자지. 십일자를 만들어 놓은 상태, 많이 해도 뒷발이 사십오 도를 벗어나지 않아. 이 상태에서 원투 치고 빠지고 원투 치고 그래서 백 스텝 위주로 복싱을 이렇게 하지. 아마 복싱이기도 하고 이런 스타일로 쓱 가는 게 다리를 거의 뒷다리 움직이지 않아. 근데 아메리칸 스타일은 어때? 쓱 놓고 뒷다리를 많이 벌려줘. 그치? 이런 스타일하고 위빙, 쓱, 그치? 땅, 빵, 쓱. 요런 식으로 해서 좌우에 사이드 스텝 많이 가져가. 위빙도 마찬가지고. 그 뒷다리가 많이 벌려져야 돼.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항상 다리를 십일자로 만들 필요는 없다. 준비 자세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방금 얘기했지. 내가 선수처럼 위빙이나 쓱방을 할 때 쓱방하라고 하면 이런 친구들이 있어. 딱 놓고 몸만 이렇게 이렇게 너무 부자연스럽고 허리힘이 안 나와. 내가 오늘 하나 원칙을 가르쳐줄게. 그치? 뒷다리를 사십오 도를 넘어가도 괜찮다. 요즘 스타일에 따라서는 자 거의 팔십 도, 칠십 도까지 놔도 괜찮아. 그치? 항상 연습할 때 여기다 놓고 뒷다리니까 이렇게 놓을 필요가 없이 약간 벌려놓고 칠십 도에서 팔십 도까지 다리가 놔도 괜찮다라는 거야. 그치? 요런 상태가 돼도.
다리가 이런 상태, 굳이 이럴 필요가 없다. 그럼 내가 이쪽으로 side weaving, ducking이 훨씬 더 편해질 거다. 분명히. 내가 조금 이따 그 슬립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 일단 첫 번째 뭐라고? 다리를 이렇게 놓을 필요가 없다. 사십 도, 사십오 도를 넘어서서 연습할 때는 칠십 도, 팔십 도까지도 가능하다. 요렇게. 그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고관절을, 뒷고관절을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한다. 첫 번째. 그렇지? 그리고 내가 동구권 애들처럼, 러시안 애들처럼 원투 위주로 쓱 빠지고 이런 훈련할 땐 사십오 도로 잡아라. 하지만 weaving ducking 할 때는 사십오 도 이상 칠십 도, 팔십 도 괜찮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핵심이야. 그럼 어떻게 하냐? 가장 간단해. 이거 하나만 기억해둬. 우슬립 할 때는 무조건 관절을, 고관절을 벌려라. 우측으로 슬립 할 때는 무조건 고관절을 뭐하라고? 벌리라고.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무슨 말이야? 여기에서 내 우측 슬립을 할 때 이렇게 하지 말라 이거야. 몸만. 이렇게 하는 건 너무 느려. 쓱빵도 못해. 우측으로 슬립할 때 뭐라고? 고관절을 같이 이동시켜줘라. 같이. 자, 이 상태에서 이미 벌어봐. 내가 말했지. 육십오 도로 벌어진 상태도 괜찮고 칠십 도로 벌어진 상태도 괜찮아. 아니면 사십오 도에 놨다가도 내가 우측으로 슬립할 때는 무조건 고관절을 구십 도까지 가라. 가라. 이 훈련을 하면 되게 편해져. 여기서 이렇게. 그치? 쓱! 그러니까 다리를 좌측으로 우측으로 이동하면서 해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쓱 이것만 해줘도 괜찮아. 쓱 빵! 할 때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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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왜 되냐면 이게 쓱빵에서 기본이야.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는 게 아니야. 쓱빵은 요렇게 이게 아니란 말이야. 어떻게 여기서 위빙을 하지? 이 상태에서? 다리 앞에 놓은 상태에서 위빙이 돼? 안 돼. 어떻게? 쓱 갔다 갔어? 그렇지? 여기서 어떻게? 이게 같이 돌아가는 거야. 같이. 같이 뭐하고? 봐? 이거야. 여기에서 쓱 내 몸이 돌아갈 때 어떻게? 고관절을 벌려. 벌려. 슬립할 때 같이. 하나, 둘, 셋, 넷. 자, 다시 앞에서 잘 봐. 하나, 둘, 어디까지? 구십 도까지지? 셋, 넷. 다시 봐. 하나, 둘, 셋, 넷. 뒷발 보이지? 모양 보이지? 자, 다시 돌아보는 거 똑같아. 하나, 둘, 어떻게? 하나, 고관절을 벌리면서 같이 가봐. 자, 앞에서 봐봐. 여기서 슬립, 좌슬립, 고관절을 위빙할 때 이렇게 돌아가봐. 이렇게. 요렇게 고관절 같이 돌아가 보라. 그치? 빵빵 칠 수 있는 게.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돌아가지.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고관절에, 뒷발 고관절에 따라서 내 몸이 자연스럽게 가는 거야. 마찬가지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거다. 여기에서부터 움직임이 나오는 거야. 그치? 이렇게 앞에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뒷다리를 내가 자연스럽게 고관절 움직여주면서 쓱, 쓱, 팡팡, 쓱, 쓱, 이렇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서 움직임이 고관절에서 뒷발 고관절 움직여주면서 내 움직임이 좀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다. 그래서 항상 선수처럼 움직이기 위해서는 뭐를? 뒷발 고관절을 내가 우슬립 할 때는 같이 이동시켜주는 연습을 해라는 거야. 연습하면 금방 늘 거야. 꼭 해봐.